정글러를 사용한다라는 표현을 했었거든요.
어, 그렇죠. 한국에서만큼 중국에서는 정글러를 잘 사용하지 못했다.
그 사용한다라는 진정한 그 탑솔로만의 표현이에요. 사용한다. 근데 이게 주도적으로 무슨 갱킹을 불러야만 꼭 사용하는 게
그렇죠. 네.
자,
아니거든요.
네.
내가 일 대일이 세고 상성이 좋으면 상대 정글러만 못 오게 만들어. 이것도 잘 사용하는 거예요.
자,
네. 자, 여기 네.
그리고 진정한 사용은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또.
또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까지
자, 이거 버블까지 이어지면
네.
하면
네.
초대박이죠.
그렇죠.
이게 마린의 정글 사용법입니다.
예. 그렇죠. 공짜가 아니라 어씨를 먹여주고 이게 다예요.
또
이거 무적 무적 켰고요.
오히려 케넨이 오죠. 네.
자, 여기서 반격이 혹시 될지.
쳤고, 자, 오나요?
네. 자, 백만 볼트가 마린 편 백만 볼트.
아, 그런데 안 돼요.
이거는
어떻게 될까? 끝까지 보죠. 끝까지. 이 대 이. 이 대 고장.
이것도 포장도 죽고요.
라이즈 이 대 이.
라이즈가 오긴 오는데 카시도 오기 때문에 아, 네.
마린 풀피, 크레면 풀피. 뭐다. 아, 거기, 아, 쿠로도 풀피. 못 오죠.
Samsung 입장에서는 일단 바로 잘리니까요.
좀 꽂히고 날아오는 게 많거든요. 아, 뭐 빨대 뭐 아니죠. 도끼 뭐 쌍도끼 날아오는데요. 아니면 막,
너무 무서워요.
오, 예.
그래도 일단 확인했고 이건 앰비션을 믿어야겠죠.
네.
만약 아프리카 프릭스가 끝까지 치면.
네. 자, 오천 대 잠깐 중지.
네.
야.
근데 이거는 반반 강타 싸움을 가질 이유가 사실 없습니다.
일 대일 이기니까요.
여기서 네.
또 이쪽.
아프리카 프릭스가 지금 냉정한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한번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접었죠.
예.
그리고 올라오려고 내려오려고 하면 그냥 빨대 꼽아버리면 되고요.
자, 라이즈 멀다.
네. 황철의 선택 꼽았죠.
아예 시간 끌고, 시간 끌고.
먹어버리죠. 네.
말자 주고 확실하게 바로 먹자.
네. 설령 케넨은, 케넨은 마린!
그리고 마린! 마린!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을, 이 대일을, 이 대일을, 이 대일을 더블 킬 마린!
어, 이 대 이, 이 대 일!
얘기하는 것 같죠?
마린!
엘씨케이 긴 것 같죠?
예! 아, 예.
아이템 구성이 저런 두 챔프를 상대로 정말 이길 수 있는 구성이었어요.
와. 오. 네.
애초에. 와, 이것도 정말 와, 토스 엄청나네.
네. 저, Samsung의 쌍두마차를 꺾어버렸습니다. 큐베와 크라운이 중심 아닙니까?
멘탈적 데미지도 크겠네요.
네. 예.
Samsung이 요즘 이렇게 박살 났던 적이 거의 없거든요.
없죠, 없죠.
이렇게 두들겨 맞아서 일방적으로 그냥.
예, 룰러! 네. 이제 형 전전 스포트라이트 받을게요. 도끼를 눌러 잡았습니다. 예. 고장, 나 본진에 있어. 거기 물.